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싼타페 하이브리드 7인승 캘리그래피 24년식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일반 차체와 엔진, 미션 모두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외관 및 휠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양쪽 앞 타이어 트레드 잔량은 50%, 뒤 타이어 트레드 잔량은 60% 남았습니다. 외관 상태는 양호합니다. 화이트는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자동차 색상 중 하나이며 싼타페 MX5 모델에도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자세한 이미지는 유튜브 하단 링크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H 형태의 리어 램프가 적용되어 멀리서도 신형 싼타페임을 즉각적으로 인지하며 트렁크 도어가 90도 이상 높게 열리면서 직선적이고 각진 형태로 설계되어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기본 트렁크 용량이 725리터로 이전 모델 대비 91리터가 증가하여 동급 최대 수준입니다. 골프백 4개와 보스턴백 4개가 여유 있게 실리는 수준입니다. 2열과 3열 시트를 모두 접었을 때 완전히 평평한 바닥 공간이 확보되어 별도의 평탄화 장치 없이도 성인 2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쾌적한 차박 공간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하단 수납함은 필수 장비인 리페어 키트와 소화기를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으며 트렁크 본연의 적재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79만원 상당의 Parking Assist Plus 패키지 옵션이 추가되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디지털 센터 미러가 포함되었습니다. 이 패키지는 운전자의 주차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후방 시야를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둔 첨단 편의 기능입니다. 뒷좌석에는 7인승 패키지 69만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되어 2열 원터치 walk-in, 3열 reclining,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 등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외관 상태도 양호합니다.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이 장착되었습니다. 노면과 닿는 면적이 넓어 코너링 시의 횡방향 안정성과 고속주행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휠 디자인은 신형 싼타페의 직선적인 외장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며 플래그십 SUV로서의 품격을 강조합니다. 엔진 소리를 위해 자막 없이 진행되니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없는 엔진룸입니다.
운전석 쪽 실내 보겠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착좌감이 뛰어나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도를 줄여주며 퀼팅 패턴 등 디테일이 고급감을 더합니다. 대시보드 등에 은은하게 흐르는 조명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세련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89만원 상당의 dual wide 선루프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1열과 2열의 넓은 유리 영역이 분리되어 있어 실내 전체에 햇빛이 잘 들어와 차량 내부가 훨씬 넓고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메모리 시트는 운전자가 설정한 시트 위치를 기억하고 버튼 하나로 복원해주는 기능이며 64만원 옵션인 보스 프리미엄가 추가되어 사운드 차량 환경에 최적화된 고품질의 음향을 제공해줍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 버튼 조작만으로 시트 위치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주행 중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자세를 변경할 수 있으며 정확한 자세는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5세대 싼타페는 직선을 강조한 대담하고 각진 디자인으로 이전 모델 대비 더욱 강인하고 웅장한 SUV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projection 타입 full LED 헤드램프로 구성되어 뛰어난 광량과 직진성으로 야간 시야 확보에 유리하며 디자인적으로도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되어 있어 운전 피로, 획기적 감소, 정차 및 재출발 지원, 내비게이션 정보를 활용하여 고속도로 및 자동차 전용 도로의 곡선 구간 진입 전 속도를 스스로 줄여 안전하게 주행하고 과속 단속 구역에 맞춰 속도를 자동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주행 모드, 내비게이션 경로, 후측방 모니터 영상 등 중요한 정보를 선명한 고해상도 화면으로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around view, 전, 후방 모니터를 제공하여 좁은 공간 주차 및 통과를 용이하게 합니다. 빌트인 캠 옵션이 추가되어 전, 후방 모두 QHD급 고화질 카메라가 적용되어 주간은 물론 야간에도 선명한 녹화 품질을 제공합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전방 카메라가 촬영하는 실시간 도로 영상 위에 목적지까지의 최적 경로, 차선 정보, 방향 전환 정보 등을 화살표나 그래픽으로 정확하게 겹쳐서 보여줍니다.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단순한 디자인 트렌드를 넘어 안전과 직결된 정보 전달의 효율성과 미래지향적인 실내 경험을 동시에 제공하는 핵심 장점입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6.6인치 터치식 디스플레이를 통해 공조 기능을 통합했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열선 및 통풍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핸들 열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동승석이 온도를 개별 설정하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 기본이며 터치식 공조 디스플레이를 통해 2열의 공조 시스템까지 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어 운전자가 전 좌석의 쾌적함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단순한 냉난방을 넘어 실내 공기질 관리, 쾌적한 온도 유지, 그리고 안전한 시야 확보까지 통합적으로 관리해 주어 탑승자 모두에게 프리미엄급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계속 밟고 있지 않아도 차량을 정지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기능이며, 드라이브 모드는 주행 환경이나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차량의 엔진, 변속기, 스티어링 휠 등의 특성을 변경하여 주행 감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column식 D열을 채택하면서 확보한 센터 콘솔 공간은 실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꼽힙니다. 기존 기어 위치에 스마트폰 두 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넓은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되어 있으며, 컵홀더 주변 공간이 넓어져 다양한 크기의 음료 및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Parking Assist Plus 2 옵션에는 디지털 센터 미러가 포함되어 있어 트렁크에 짐이 가득 차 있거나 뒷좌석에 승객이 가득 탔을 때에도 후방 시야를 가리지 않고 선명하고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 차량은 넓은 공간과 가족을 위한 배려를 바탕으로 최고급 사양과 경제적인 하이브리드 주행 성능을 완벽하게 조합한 최고의 패밀리 SUV입니다. 지금까지 싼타페 하이브리드 1.6 터보 7인승 차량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